궁금해, 궁금해, 궁금해. 경찰관분들의 가슴에 있는 반짝반짝이는 건 뭘까? 너무 알고 싶어. 정체가 뭐지?
그건 바로 가슴 표장이라는 건데 지금 경찰박물관에서 진행 중인 프로그램을 통해 그 의미를 배우고 경찰관 체험까지 할 수 있다는 사실. 나는야 어린이 경찰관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어떻게 체험이 이루어지는지 보여줄게.
바뀌지 않을 것을 찾아볼까? 무궁화는 우리 경찰이 더욱 힘내서 일할 수 있도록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 줄 거지?
어때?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다양한 체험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기다릴게.